KOSIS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KOSIS는 국내외 주요 통계를 한 곳에 모아 이용자가 원하는 통계를 한 번에 찾을 수 있도록 통계청이 제공하는 원스톱 통계 서비스입니다. KOSIS의 통계를 활용하면 장애인 고용의 현황과 그 의미까지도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알고 계셨나요? 먼저 최근 가장 큰 이슈 중 하나인 실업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취업에 상대적으로 취약한 여성이 삼 점 사 퍼센트, 노인이 이 점 구 퍼센트인 반면 장애인은 육 점 삼 퍼센트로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실업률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용률을 살펴보았을 때도 전체 고용률은 육십 점 구 퍼센트인 반면 장애인 고용률은 삼십사 점 구 퍼센트로 절반 수준에 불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장애인 의무 고용률은 이천이십이 년 현재 국가 및 지자체, 공공기관은 삼 점 육 퍼센트, 민간기업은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기업체 장애인 고용률은 일 점 사팔 퍼센트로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헌법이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가진다고 선언하고 있는데도 말이죠. 그러나 장애인 고용기업체를 대상으로 조사한 장애인 고용으로 인한 도움 정도 및 만족도 통계를 보면 여섯 개의 항목 중 네 개의 항목의 점수가 꾸준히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애인은, 아니 인간은 왜 일을 해야 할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삶의 만족도에 일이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기 때문입니다. 일의 의미는 단순히 생계 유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관계, 꿈과 비전, 여가, 취미생활 등 다양한 것들을 가능케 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장애인 고용 우수 사례자이자 이를 통해 삶이 변화했다는 함영찬 씨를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본사의 일칠팔사에서 근무, 근무하고 있는 함형찬입니다. 자폐성 장애인입니다. 음, 물건을 진열하고 청소를 하고 창고를 정리합니다. 사회의 중요한 일원이 되거나 되고 친구들과 취미를 활동을 하건, 하, 하며 태블릿과 컴퓨터의 유지보수를 위한 것과 돈을 벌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처럼 통계는 장애인 고용의 현황, 관련 정책까지도 한눈에 볼 수 있게 합니다. 특히 KOSIS를 활용하면 더욱 쉽게 통계 자료들을 확인할 수 있죠. 앞으로도 의미 있는 행보와 통계들을 보여줄 한국장애인고용공단과 KOSIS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